지금부터는 한글 2014 화면 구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4 더블클릭. 화면이 이렇게 나오면 제일 먼저 맨 위에 보시면 빈문서 1이라는 게 나오는데 2010 버전은 아마 여기에 나올 거예요. 빈문서 1이 여기 나올 거예요. 이 부분은 제목 표시줄이에요. 제목 표시줄. 제목 표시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프로그램명이 나오네요. 우측에는 창 조절 단추가 나오죠. 빼기 누르면 최소화, 두 번째 거 누르면 작은 창으로 만들었다가 다시 누르면 커지는 거, X는 창을 완전히 닫는 거. 맨 위에는 제목 표시줄이 나와요. 파일, 편집, 보기, 입력이라는 메뉴 표시줄이 나오죠. 메뉴 표시줄이 나오면서 파일에는 없는데 편집 옆에 화살표가 나와요. 보기 옆에도 화살표가 나와요. 이 화살표는 이 주메뉴에 없는 명령을 여기다 숨겨 놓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보다는 이 주메뉴 여기보다는 화살표를 누르면 명령이 조금 더 나올 수가 있거든요. 편집 탭을 누르면 편집에 관련된 명령이 나오고요. 보기 탭 누르면 우리 눈에 보여주는, 우리 눈에 보였다가 숨겼다 보였다 숨겼다 하는 명령들이 보기에 다 들어가 있고요. 입력 탭을 누르면 뭐 하나 새로 들어가는, 삽입이 되는 명령들이 입력에 다 들어가 있고요. 서식이라는 탭은 예쁘게 꾸미는, 문서를 예쁘게 꾸밀 수 있는 글자 모양이나 문단 모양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쪽은 말 그대로 페이지에 관련된 명령이겠죠. 페이지에 관련된 명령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탭을 누를 때마다 명령이 달라지는 기본 도구 상자고요. 맨 밑에 서식 도구 상자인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명령들을 모아놓은 곳이 서식 도구 상자예요. 다음에 서식 도구 상자 밑에는 눈금자가 있죠. 얘는 가로 눈금자, 이쪽은 세로 눈금자. 여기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cm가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cm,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cm. 그래서 내가 A4 용지, 이 한글 2014 한글과 컴퓨터는요, A4 용지 기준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4 용지 한 장이다 라고 생각하시고요. 지금 깜빡깜빡하고 있는 요 부분부터 글씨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는 뭐냐? 이렇게 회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여백이 되죠.
종이에 1cm, 2cm, 3cm를 가로 3cm를 띈 요 부분에서부터 글씨가 들어갑니다. 세로는 여기서부터 1cm, 2cm, 3cm에 0.5까지 해서 3.5cm와 3cm가 만나는 지점, 요 부분부터 글씨가 들어갑니다. 라면서 커서가 깜빡깜빡하고 알려주고 있죠. 커서는 문자를 입력하는 곳과 작업의 위치를 알려주는 거죠. 1, 2, 3, 4, 5를 쓰면은 진짜 그 커서 기준으로 글씨가 들어가죠. 화면에 어떤 명령이 있는지를 알려드렸고요. 가끔가다 우리 집에는 이 명령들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거는 명령을 감추셔서 그래요. 우측 상단에 맨 끝에 보시면 물음표가 있으실 거예요. 지금 마우스가 깜빡깜빡하고 있는데 요거 보이시나요? 그 위화살표를 한번 누르면 기본 메뉴가 감춰져요. 한 번 더 누르면 서식 메뉴도 감춰지죠. 다시 아래 화살표로 되어 있는 단추를 클릭하면 다시 살아납니다. 이번에는 보기 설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보기 클릭. 이쪽에 보시면 100%라고 되어 있고요. 쪽맞춤, 폭맞춤으로 되어 있는데 이 폭맞춤이라는 명령은 이 A4 용지를 폭에 맞춰서 전체 보여주겠다라는 뜻이에요. 폭맞춤. 이 쪽맞춤이라는 거는 한번 눌러볼게요. 아까 폭맞춤은 A4 용지의 가로 기준으로 나온다고 했죠. 쪽맞춤은 A4 용지의 세로 기준으로 화면에 딱 나오게 해주는 게 쪽맞춤이다라는 거죠. 2010 기준은요, 똑같아요. 보기에 여기 폭맞춤 이렇게 화살표로 되어 있으세요. 그래서 요거 눌러서 쪽맞춤이냐 화살표 눌러서 폭맞춤이냐 이렇게 하시면 되죠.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안녕.